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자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참 요즘 아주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쓰나미가 나지 않나, 쓰나미 지진이 나가지고 며칠 동안 또 전화 많이 받고. 근데 솔직히 여기서 사는 사람들은 지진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지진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고 2010년 11년에 왔다 하길래 딱 뉴스 듣고 왔다 하길래 바다에서 났구나. 왜냐면 내지 저희는 그 본진이 크라이스트처치에서 났기 때문에 피해가 심했어요. 그러니까 피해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장난이 아니었다기보다 시내를 관통해가지고 높은 건물인데 다 무너지거든요. 이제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지진은 뭐가 위험하냐? 지하실이 위험해요. 예. 건물이 지하실이 없으면 흔들려요. 그리고 요즘 내진 설계에서 이게 쓰러지진 않아. 근데 옆으로 이렇게 부셔지는 건 있겠지. 근데 문제는 지하실이 있으면 건물이 어떻게 되냐? 물어 들어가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그때 그 성당에 그 지하실이 있는 그 건물에서 무너져 들어가서 거기서 피해가 많이 났었습니다. 예, 거기서 한 지금 기억에 한 거의 100명 정도 되는 관광객들이 매몰 당했는데 그 외에 지하실이 없으면 무너져 들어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안전합니다. 저는 지진에 의해서는 앞으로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가 가장 안전한 도시가 아닐까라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긴 지하실도 없고 그 이후에 지금 4층 이상 짓는 게 쉽지가 않아요. 건물이 내진 설계가 엄청 빡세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 얘기 하려는 게 아니라 또 삼천포로 가는 그런, 예, 크라이스트처치 안전하다고 <laughs> 광고하는 거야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전화가 많이 왔는데 우리 바다에서 났구나 대충 알았죠. 8.1 쓰나미 경보 막 울리길래 제가 누가 전화할게. 쓰나미가 이게 쓰나미 맞는 것도 천운이라기보다 되게 이 모든 수만 가지 요인들이 다 맞아서 이게 올라와야지 쓰나미가 오지, 이게 지진 났다고 쓰나미 다 오는 게 아닙니다. 또 나라에서 경보를 울리는 거니까 모르니까 일단은 울리는 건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도 한 2m 오겠다 생각했죠. 쓰나미 얘기하기로 그랬더니 안 그래서 타우랑가 전화했더니 1m 왔습니다. 그래서 다 그런 거 우리 다 알고 있어. 예. 근데 워낙 뉴질랜드의 근한에서 지진이 나버리니까 이제 뉴스가 뉴질랜드로 나버리니까 막 전화가 오고 괜찮냐고 막 올라, 여기보다 더 빨라 하여튼 여기 있는 사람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자가 숙제를 안 한다네. 그 이유가 있대. 뭔지 아세요? 밀림의 제왕이거든.
이거 설명하면 미쳐. 개그는 설명하면 안 됩니다. 개그는 설명하면 아주 돌아버려. 예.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구독자랑도 또 통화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저는 한국 뉴스를 보긴 하지만 그거에 저는 휘말리지 말라고 참 말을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다 보니까 뉴스를 어디서 찾아볼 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신문사 뉴스를 많이 보게 되는데, 제가 한국 뉴스 신문 같은 경우 제가 좀 한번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뭔 뉴스를 쓸 때 좀 출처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출처 좀. 그냥 뭐 이랬다라고 얘기하지 말고 뭐 찾을 수가 없어. 이거 보니까 뭐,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찾을 수가, 제가 못 찾는 건지 제가 바본지 모르겠지만 출처 좀 올려줬으면 좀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 저도 그래프 다 찾아서 올리는데 좀 그런 서비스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광고비 받고 일하냐. 저도 신문사 2개나 운영했었어요. 비록 광고비 안 주는 양아치들 수두룩해. 그 광고비 제가 짜증나서 왜 때려쳤냐. 아, 막 짜증나. 광고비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돈 잘 주면 참 좋은데, 그거 6개월 1년 밀려가지고 그거 깎으려고 하는 양아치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러니까 양아치 할 때 광고, 그건 버릇이야, 버릇. 비즈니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성공하니? 내가 짜증나가지고 한 번은 어떻게 했냐면은, 광고비 밀려, 이 사람한테 어떻게, 제 얘기야, 제 얘기. 어떻게 했냐, 가가지고. 서울대 나왔었는데 학원에서 이미 여기 떠났으니까 한 얘기야. 망해, 그런 애들은. 광고비 안 내는 애들은. 어떻게 하냐. 그걸 깎으려고 들어. 서울대 나와서 그 유학원인가 학원인가 하는데. 그냥 안 받을 생각하고 갔어요, 제가. 그래서 아니, 학원이 되게 힘든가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안 내시려고, 얼마 되지도 않는 광고비도 깎으시려고 그러고, 자존심을 막 상해. 아, 그럼 내지 마세요. 정말 힘든데 제가 좀 도와드릴게, 내지 마세요. 했더니 자존심을 상해하더라고. 그 내더라고. <laughs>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제가 자존심 상하겠지. 예. 아니, 지는 차 사고 뭐하고 할 거 다 하면서 그 광고비 얼마 된다고 망하잖아. 그러니까 망하고 가잖아. 짐 싸가지고 뻔해. 예. 뭐 제 얘기 좀 잘못했나? 아, 전 제가 신문사를 2개를 운영을 좀 많이 했어서 한 7년을 했기 때문에 그 상황 압니다. 광고비 진짜 안 내요. 예. 하여튼 그렇든 저렇든 간에 신문사들 운영하시는 분들 좀 기사를 쓰실 때 출처에서 좀 올렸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좀 신빙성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걸 올려주시면 참 좋겠는데, 한국 분들이 한국 뉴스를 많이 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요 지금 하나 난 기사가 국경 봉쇄가 집값 상승에 일조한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국경 봉쇄가 어떻게 집값 상승에 일조를 하니? 무슨 얘기 들어보니까 그럴싸하긴 해. 뭐 집이 공급 부족으로 해외여행 못 가가지고 그 돈이 뭐 집값 상승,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 무슨, 그리고 지방에서 뭐, 아휴, 양적 완화로 유동성 자금이 나갈 데가 없으니까 집값으로 몰리는 거지. 그리고 지방이 뜨는 거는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도심에 더 이상 개발할 데가 없으니까 지방으로 몰려가 지방에다 이제 이바구질을 하는 거 아니야. 뻥커 날리고. 그래서 집값이 뜨고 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거품이다 뭐다 자꾸 그 전문가들 얘기하는 거고, 응? 코로나 끝나고, 보조금 다 스탑 되면은 집값 무너진다고 얘기 나온 거 아니야. 전 세계가 개판 나는데 어떻게 뉴질랜드 집값만 뜰 수 있겠어요. 다 똑같잖아. 어? 집값 유동성 자금 풀어가지고 양적 완화 해가지고 유동성 자금이 올려 다 집값 올린 거는 세계적으로 다 그래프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런 기사 보니까 제가 한국 분이 얼마 전에도 제가 이제 구독자랑 얘기하다가 한국 뉴스를 많이 보더라고. 한국 분이니까 당연히 보게 되겠지. 그러니까 내가 한국 뉴스를 보다 말이 안 되는 일이라서 정말 제가 올린 겁니다. 또 이런 얘기랑은 또 맞지 않지만 요거는 최근에 올라온 기사인데 이 아까 전에 제 집값 올라간 얘기랑 좀 틀린 얘기예요. 70년 만에 가장 낮은 주택 소유율. 그래서 제가 그래프 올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찾았어요. 예, 있더라고. 찾았는데 이제 ownership이 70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다라는 얘기인데 뭐야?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 예. 뭐 돈 있는 사람은 점점 집을 많이 소유하게 되고 젊은 애들은 돈이 없어요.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항상 집값 오르는 거 좋아하지 말라고. 왜냐? 집값 오르면 젊은 애들은 지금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엄마 아빠가 어느 정도 대주면 사지. 그럼 우리들 부담이 더 커지는 거야. 경제적으로 집으로 투자가 되면 안 됩니다. 무슨 자원 개발에다 무슨 개발에 돈이 들어가 집값에만 들어가다 보면 집값 폭락하면 다 죽는 거야. 참 이게 심각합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으면 뭐 잡긴 잡아야 되는데 정부는 이자율만 올리면 되는데 또 이자율은 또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니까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하여튼 이게 풀릴 기미가 뭐 제 얘기가 다 맞다는 거 아닙니다. 제 얘기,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간에 좀 집값 오르는 거에 좀 부정적인 생각이 많습니다. 왜냐면 집값이 올라 이런 시기에 온라인 무슨 국가적으로 뭘 개발할 생각, 이게 집값 좀 약간 많이 아주 섭섭합니다. 지금 정부에 집값 잡을 생각은 안 하고 뭐 이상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앉아있고, 5년에서 이제 더 늘려버리면 무조건 이제 그러면 양도소득세가 이제 아예 생겨나는 거야. 기존에 갖고 있던 돈 5년에 더 늘리면 집을 어떻게 파니? 예, 그냥 하나 잡고 팔지도 못해, 그거는. 예.
하나 오른 금액만 내는 거니까 참 좀 피곤합니다. 예, 여기도 가짜 계약서 생겼어요, 이제 앞으로. 아무튼 뉴질랜드 민실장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말도 안 되고 또 한국 분들이 한국 뉴스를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구독자랑 얼마 전에 통화했는데 그거 보고 했다 해서 아, 그거 보시면 안 됩니다. 거기는 출처도 없고 제가 볼 땐 좀 약간 애매한 기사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얘기해 드렸는데 하여튼 뉴질랜드 민실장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제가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죠. 예, 구독, 좋아요 뭐 다들 하시는 거 아는데 그래도 이거 초반에 얘기해야 되는데 이게 구독, 좋아요는. 아, 근데 하여튼 저 요즘 노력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얼마 안 되더라고 저도. 예, 이건 또 따로 얘기해야 되니까 하여튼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